이번에는 모드 루이스라는 작가에 대한 이야기야. 다음에 우리는 <clears throat> 가지고 있어. 모드 루이스라는 사람 가지고 있어. 자, 모드 루이스를 볼 건데 이 사람 누구냐면 renowned artist, 유명한 예술가야. 근데 알려진 예술가야. 뭐라고 알려졌냐면, 뭐 때문에 알려졌냐면 그녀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그림으로, 그림 때문에, 그림 덕분에 유명한 그런 유명한 예술가라고, 알려진 예술가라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림이래. <clears throat> 작은 캐나다 마을에서 태어난, 1903년에 태어난 그 루이스는 suffer from, 고통받았대. 신체적인 약점으로부터 고통받았대. 근데 그 약점이 뭐냐면, 신체적 약점이 뭐냐면 distorted, 기형적인 어깨와 손가락과 같은 그러한 신체적인 약점으로부터 고통을 받았다고. 어깨하고 손가락이 약간 기형이 있었나 봐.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은 제한했대. 그녀의 이동성, 모빌리티를 제한했고 그리고 유발했대. 그녀에게. 그녀가 뭐 하도록 유발했냐면 to drop out of school, 학교에서 중퇴할 것을 중퇴하도록 유발했다고. 신체적 약점 때문에 학교를 잘 못 가니까, 이동성이 제약되니까. 그래서 to make a living, 생계를 꾸리기 위해서 그냥 시작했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 그리고 팔기 시작했어. 크리스마스 카드를 그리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팔기 시작했다고. 그녀의 부모님이 pass away, 돌아가셨을 때 루이스는 갔대. 살기 위해서. 그녀의 이모와 함께 살기 위해서. 어디로 갔냐면, 그러니까 이모가 어디에 있냐면 딕비라는 곳에 있대. 노바스코티아 이쪽 지역에. 근데 이쪽 지역 거기에서 그녀를 만났대. 그녀의 미래의 남편을 만났대. EL이라는 사람, 에버렛 루이스라는 사람을 만났대. After marrying, 결혼한 후에 그 커플은 보냈대. <clears throat> 그들의 삶의 나머지를 보냈대. 즉 여생을 보냈죠. 거기에서. 여기 말한 거죠, 여기. 맞아? 여기에서 딕비라는 곳에서 여생을 보냈다. 그리고 루이스는 계속해서 그림을 그렸어. 그녀는 종종 묘사했대. 딕비의 landscape, 풍경을 묘사했어. 그림에서. <clears throat> 근데 그 풍경이 어떤 거에 있냐면 예를 들면 구체적 그 작품 이름이야. Such as Edge of Digby Harbor. 이 딕비 항구의 가장자리와 같은, 기울어져 있어요 이거. 작품 이름이라고. 와 같은 그런 풍경, 딕비의 풍경을 그렸다고. 잠깐만.
이 그림을 그렸다고. 딕비 항구의 가장자리. 딕비 항구의 가장자리. 이 그림 그렸다고. 그 다음 잠깐만. <clears throat> 여기가 red sleigh. 빨간 이 썰매. 그 다음에 한 쌍의 소. 이런 그림도 그렸다고. 그녀의 작품을 사용해서 믹스처, 혼합을 사용했는데 밝고 생생한 유화 물감의 혼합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또 단순한 형태를 사용했대. 그래가지고 그 결과 만들어냈는데 뭘 만들었냐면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그런 스타일을 만들어냈대. 비록 그녀의 신체적인 제약이 confine, 가두었지만, 그녀를 이 작은 오두막집에 가두었지만, 그렇지만 그녀의 재능과 상상력이 둘 다 limitless, 무한했다 이거죠. 한계가 없었다고. LESS, 뭐뭐이 없는, 제한이 없었다. 그래서 그 빨간색 썰매라는 그 그림에서, 빨간 썰매라는 그림에서 빨간색 단풍잎이, maple leaves가 빨간색 단풍잎이 등장한대. 특별한 <clears throat> 겨울 풍경에 등장해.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작품, 이게 세 번째 작품. 그 한 쌍의 소라는 그림은 보여준대. decorated, 장식된 소를 보여줘. 근데 이 소가 서 있대. 꽃밭에 서 있는 이 장식된 소를 보여줘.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루이스의 그림은 만들어낸대. magical quality, 마법과 같은 특성을 만들어내. 근데 그 마법과 같은 특성이 뭐냐면 fairy tale, 동화에서의 동화의 마법과 같은, 다시 동화의 그것과 같은, 그것이 뭔데? 이거 마법과 같은 특성. 동화의 마법과 같은 특성과 같은 그런 마법과 같은 특성을 만들어낸다고. 그녀의 그림이 gradually 점차 얻게 되면서, 인기를 얻게 되면서 그녀의 이야기는 영감을 줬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줬고 그리고 나중에 그녀의 이야기가 만들어졌대. 뭘로? 그녀의 이야기가 나중에 만들어졌대. 뭘로? 책과 영화로 만들어졌다고. 그래서 모드 루이스는 표현했어요. 그녀의 사랑을 표현했대요. 세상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고 뭘 통해서? 그녀의 그림을 통해서. 그리고 모드 루이스는 되었대. An iconic figure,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대. 캐나다 folk art, 민속 예술에서. Renowned라는 게 famous하고 똑같아요. 단어. 근데 만약에 renowned야. Renowning, ing 없어. 이게 famous하고 똑같아. 유명한.
그 다음에 이 예술가가 알려진 거니까 그녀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림 때문에, 그림 덕분에 알려지게 된 거니까 known이야, known, PP. 그다음에 반드시 for 써야 돼. 예를 들면 여기다 as 쓰면 안 된다고. 여기다 as 쓰면 안 돼. As는 어떤 뒤에 신분이나 자격이 나올 때 as를 쓰는 거야. 지금 이게 따뜻한 그림 덕분에, 그림 때문에 유명해진 거라고. 반드시 for야. 다른 전치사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이 여자가, 이 루이스라는 여성이 이쪽 캐나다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거니까 PP죠. 분사구문이야. Being이 생략돼 있어. Born, 태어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루이스를 꾸민다고. 1903년에 작은 캐나다 마을에서 태어난, 태어나진 루이스니까 bearing이 아니라 born이라고. Born, 태어난. 앞에 being 써도 되고 being born 아니면 being 생략 born. 그 다음에 고통받다, 뭐뭇으로부터 고통받다 할 때 suffer from, from이 있어야 돼. 그냥 suffer physical weakness 하면 안 된다고. 듣고 있냐? Distort가 왜곡하다는 뜻이죠. Distort가 왜곡하다. 왜곡된 어깨와 손가락을 갖고 있다고. 왜곡된 거니까. Distorted, distorting 하지 말고 왜곡시키는 어깨가 아니라 왜곡된 어깨라고. 이 병렬 구조, 이 사실은 그러니까 신체적 약점으로 고통받았다라는 사실은 제한했다 동사 1번, 그리고 유발했다 동사 2번. 근데 지금 이 cause가 몇 형식 동사야? 5형식 동사죠. 이 cause가 지금 5형식 대부분의 동사라고. 5형식 대부분의 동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써야 한다고. 그녀가 학교를 중퇴하도록 유발했다고. 그 다음 크리스마스 카드를 그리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팔기 시작했다고. 이게 지금 공통 목적어죠. 크리스마스 카드를 그렸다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팔았다고. 그 다음 병렬 구조가 she began to paint 하고 and to sell이죠. To 생략 써도 되고. 등위 접속사 and or but 뒤에 <clears throat> to 부정사의 to는 생략된 경우가 많다. 써도 되고. 또 begin이라는 동사는 뒤에 to 부정사하고 동명사 둘 다 쓸 수 있어. 의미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she began painting 해도 맞다고. 단어 pass away, pass away 세상을 뜨다, 죽다란 뜻이야. 돌아가시다. Pass away, pass out 하면 안 돼. Pass out은 기절하다는 뜻이야. Pass away가 죽다, 돌아가시다라는 뜻이고 pass out 하면 기절하다는 뜻이라고.
그다음 컴마 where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있죠. 노바스코티아의 딕비라는 지역 여기 거기에서 이 말이야. 관계부사 때문에 뒷문장이 완전해. 주어, 동사, 목적어 뒷문장이 완전하다. 여기에 which나 관계 대명사 쓰면 안 되고 뭐 왜 that도 안 되고 컴마 that도 당연히 안 되고 관계부사 where 장소니까 where밖에 안 돼. Continue라는 동사도 아까 begin이라는 동사처럼 continue라는 동사도 뒤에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동명사를 써도 돼. To paint 해도 맞고 painting 해도 맞다고. 그녀의 작품은 사용했어. 이 목적어 1번 이 혼합을 유화 물감의 혼합을 사용했고 그리고 단순한 형태를 사용했다. 목적어 2번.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고 뒤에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얘는 100% 뭐라고? 접속사야. 접, 주, 동이야. 뭐 하면 안 된다고? 전치사 쓰면 안 된다고. Despite 하면 안 된다고. 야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만 나와야 돼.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나왔다고. 그래서 쓸 수가 없다고 despite를. 그 다음 confine A to B. Confine A to B. A를 B에 가두다. A를 B에 한정시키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녀를 작은 오두막 집에 가두었을지라도 이거죠. 그랬을지라도 그녀의 재능과 상상력이 둘 다 무한했다고. 주어가 단수야 복수냐? 재능과 상상력 몇 개야? A and B잖아. 재능과 상상력 몇 개냐고. 주어가 두 개니까 뭘 써야 돼? Were 써야죠. Was 하지 말라고. Appear 여기서 지금 appear는 일형식 동사야. 등장하다. 문장이 끝났어요. 빨간색 단풍잎이 등장한다. 문장이 끝났어. 무슨 말 하고 싶냐면 뭐 나뭇잎이 등장하다니까 왠지 수동으로 나뭇잎이 등장된다 해가지고 여기다가 be p.p. 수동태 뭐 are appeared 이런 건 존재하지 않아. 수동태가 불가능하다고. 수동태가 불가능하다고 자동사기 때문에.
소가 장식된 거니까 decorated. Decorate 장식된 소라고. 쌤, 이 소가 이 꽃밭 위에 꽃밭에 서 있는 거니까 현재 분사 서 있는. 그다음 이 that이 받아준 게 뭐라고? 이 that이 받아준 게 뭐야? 마법과 같은 특성이라고. 루이스의 그림을 만들어낸다. 마법과 같은 특성을. 근데 뭐와 같은 거야? 동화의 그것과 같은 거라고. 동화의 그것과 같은 마법과 같은 특성. 어차피 지금 이게 단수기 때문에 a magical quality 단수기 때문에 반드시 that으로 받아야 돼. 그래서 뭐 those 쓰면 안 돼. 그녀의 이야기가 영감을 줬다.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줬다. 이게 동사 1번. 그녀의 이야기가 영감을 줬다. 동사 1번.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가 책으로 만들다. 그녀의 이야기가 책으로 만들어지다. 만들어지는 거니까 was made be 수동태. 지금 이게 동사 2번. 여기 반드시 was가 있어야 한다고. 여기 was 없으면 틀리다고. 여기 was 없으면 틀리다고. 이거 없으면 틀리다고. 그녀의 이야기가 was made라고 만들어져야 되니까 수동태 써야 한다고.